예, 오종혁 선생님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정철의 속미인곡 가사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정철하면 뭐 두말할 나위 없이 우리나라 대표적인 가사, 또 고전의 어떤 가장 두각을 나타내는 작가입니다, 여러분. 속미인곡, 속미인곡, 관동별곡과 함께 꼭 기억하시는 작품인데요. 이 속미인곡은 이제 사미인곡의 속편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미인은 임금을 가리킵니다. 선조임금이요. 그래서 곡은 가사를 얘기하는 거다. 그래서 제목을 정확히 파악하시고요. 한국 문학의 개념 또 전통과 미적 특징을 이해하면서 작품을 감상하는 게 좋은 방식입니다. 자, 주제는 이제 임금을 그리는 정, 연군지정이라고 하죠, 우리. 그래서 임에 대한 그리움이 주된 정서다. 그리움의 정서를 꼭 기억하시고요. 서정적이고 이제 충신연주지사라고 해서 충신은 임금을 그리워하는 노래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송강 정철이 16세기 후반에 당쟁으로 조정에서 물러나가지고 전라도 어때요? 창평에서 머물며 지었던 노래가 이제 속미인곡입니다. 거기에서 이제 어떻습니까? 강원도로 관찰사로 가는 것이 이제 관동별곡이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그 작품과도 연결 지어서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갈래는 이제 서정가사의 양반가사입니다. 그리고 정격가사고요. 운율이 3, 4조 4음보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서사, 본사, 결사의 3단 구성으로 되어 있는 아주 가사의 형식을 잘 지킨 작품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표현상 특징으로 가시면 이제 순 우리말을 아주 절묘하게 구사합니다. 그래서 다른 가사와 다른다는 것은 바로 이제 순 우리말을 사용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점에서 속미인곡이 작품성이 뛰어난 겁니다. 그래서 세련되고 뛰어난 우리말을 잘 구사했다. 그래서 속미인곡이 출제된 것 같아요. 또 두 여인이 대화합니다. 대화체. 그래서 두 여성 화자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작가의 의도를 효과적으로 드러내기 위해서 이제 작가가 설정한 인물들이라는 거, 예, 요 의도를 알아두시기 바라고요. 갑녀와 을녀가 나옵니다. 그래서 편의상 지은 이름이에요. 진짜 갑, 을 이름이 아니라 A, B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갑녀는 이제 보조적 위치에 나오는 화자고요. 질문을 던져서 이제 을의 하소연을 유발합니다. 을이 주인공이에요. 그래서 을녀를 위로도 하고 조언도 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작품 전체 전개를 돕는 기능적인 역할을 하는, 그러한 기능을 하는 그 인물이고요. 극적인 결말을 내게 하는 역할을 한다는 거. 그래서 갑녀의 역할을 꼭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또 을녀는 이제 어떠냐? 중심 화자하고 작가의 처지를 대변하는 인물이죠. 그러니까 작가의 대리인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갑의 질문에 응답하여 신세한탄을 하는 장면. 그리고 작품 전체 주제 구현을 위해서 중심적 역할을 하는 인물이 을입니다. 그래서 작품의 정서적 분위기가 이 을녀에 의해서 주도가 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임금에 대한 충정을 임을 그리워한 여인의 심정에 빗대어 표현했기 때문에 임을 향한 마음을 간곡하게 전달하는 그러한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아셨죠? 예.
또 임과 이별한 여인의 마음에 빗대어 연군의 마음을 표현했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네요. 자, 그럼 이제 내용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서사 부분이 출제됐는데요. 갑이 이제 을에게 이별한 사연을 묻습니다. 그러면 을은 어때요? 자신의 행동과 조물주의 탓이라고 대답을 하는 거예요. 대화체입니다. 갑녀가 이제 물어봅니다. 저기 가는 저 각시 본뜻도 하구나 이 말이에요. 천상백옥경을 어찌하여 이별했니? 뭐 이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천상백옥경이라는 곳은요, 옥황상제가 산다고 하는 곳이 이제 이곳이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이제 조정, 궁궐을 의미하는 겁니다. 궁궐을 상징하는 거예요. 그래서 현재 이별의 상황을 지금 제시한 거죠. 지금 을녀에, 그렇죠? 임금이 있는 조정을 떠난 상황을 지금 암시하는 거고요. 관직에서 물러나 작가의 처지를 천상계에 버림받아 하계에 내려온 여인에 비유한 겁니다. 그래서 천상계와 지상계가 이원 구조로 돼 있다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아셨죠? 예. 또 임이 계신 곳을 천상백옥경으로 설정했잖아요. 그러니까 임을 옥황상제와 같은 존재로 또 여기고 있다라고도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을 봐서 해 다져 저문 날, 그러니까 시간적 배경이 나왔죠. 그리고 애상적인 분위기와 어울립니다. 해가 다 저물어가지고 어두운 날입니다. 누구를 보러 가십니까? 라고 묻는 겁니다. 그랬더니 이 부분에서는 이제 보조적 인물의 질문, 즉 갑녀죠. 갑녀. 주도적 인물의 사설, 이야기를 이끌어내는 닫힌 대화체다. 우리 출제됐었죠. 닫힌 대화체. 그러니까 이 주도적인 인물의 사설을 이끌어내기만 한다는 거죠. 동등한 게 아니라. 그래서 닫힌 대화체를 갖고 있습니다. 화자의 쓸쓸한 상황을 강조하는 배경이 나온 겁니다. 해 저문 날. 그래서 갑녀의 질문은 왜 백옥경을 떠났냐라고 묻는 겁니다. 아셨죠? 이렇게 정리를 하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을녀가 이제 대답을 합니다. 자, 보세요. 너로구나. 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갑녀를 안다는 겁니다. 이내 사설 들어보. 그러면서 이야기가 이제 펼쳐지는데요. 같은 궁녀이기 때문에 서로 알게 되는 겁니다. 자, 이 내 사설을 통해서 자신이 현재 상황에 대한, 현재 이런 상황이라는 것을 갖다가 이유를 제시하는 겁니다. 보세요. 내 얼굴 이 거동이. 자, 이 내 얼굴은 이제 내 모습이라는 거예요. 내 모습이, 행동들이 님이 괴암직이라는 것은요, 사랑을 받음직하다 말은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작가가 조정을 떠나기 전, 그렇죠? 예, 조정을 떠나기 전에 임금과의 관계에 대한 생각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과거를요. 예, 과거에는 이렇게 사랑을 받았다는 얘기입니다. 어쩐지 날 보시고 너로구나 여기실세. 그러니까 이제 아낌없이 지금 사랑을 받았다는 얘기죠. 나도 님을 믿었다 이거예요. 그래서 군뜻이, 그러니까 전혀 다른 생각, 뭐 이별이라든가 뭐 이런 생각이겠죠. 이런 생각이 전혀 없었다. 그래서 님에 대한 화자의 순수한 사랑과 또 님에 대한 믿음의 자세가 드러나 있잖아요. 그렇죠? 예, 일심이죠. 일심, 일심, 일편단심.
이래야 교태야. 그러니까 이제 아양 떨고 어리광 부리고 교태를 부렸단 말입니다. 그랬더니 그걸 막 어지럽게 하였던지 이겁니다. 하였던지 어지럽게 내가 이렇게 해가지고 그러면서 이제 을녀가 이별의 원인을 생각한 겁니다. 자신의 탓이 이렇게 있다. 아양 떨고 어리광 부리며 교태를 부리고 이렇게 했던 것이 아마 이별의 원인이 아니냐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페이지에 가시면요. 반기시는 낯빛이. 요새 낯은 아까 얼굴에 나온 얼굴은 진짜 그 전체적인 모습 형상을 얘기하는 거고요. 앞에 나왔던 얼굴은 자, 형상을 의미하는 거고, 요새 나오는 낯은 얼굴빛입니다. 얼굴빛. 진짜 그 면상을 얘기하는 거예요. 안색을 얘기하는 겁니다. 안색. 예와 옛날과 어찌 이렇게 다르십니까? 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 뭐예요? 나를 대하는 임금의 태도가 지금 돌변한 겁니다. 그렇죠? 누워서 생각하고 일어나 앉아 헤아리니. 그러니까 이제 요 헤아리라는 생각한다는 얘기고요. 이런 걸 볼 때 오매불망, 그렇죠? 한자 중에 오매불망, 자나깨나 이제 임금 생각이라는 얘기죠. 그렇죠? 또 어떻습니까? 또 그 전전반측, 뭐 이런 한자 성어가 떠오른 겁니다. 임금에 대한 그리움 때문에 잠을 못 이루는 거죠. 그렇죠? 네, 고민이 많을 거 아닙니까? 내 몸에 이 지은 재 산같이 쌓였으니, 그렇죠? 이제 비유적인 표현이 나왔죠. 과장법, 직유법, 그렇죠? 을녀가 생각하는 이별의 원인이 결국 뭐다? 예, 결국은 자신의 탓에 있다라고 이제 일단 자기 탓을 하는 겁니다. 하늘이라 원망하며 사람이라 허물할 수 있으랴. 대꾸법이 나왔죠. 그렇죠? 예, 그러면서 님으로부터 버림을 받은 상황에서도 그것이 님 탓이 아니라 내 탓이다라고 자신을 탓하고 있는 장면이에요. 너무 서러워서 풀처해니, 그러니까 풀어서 생각해보니 뭐 이런 얘기입니다. 조물주의 탓이로다. 갑자기 이제 조물주가 나왔죠. 여기서의 의미는 뭐냐면요. 임과 헤어지게 된 이유가 자신과 조물주에 있다고 생각한 겁니다. 그래서 화자는 운명론적인 인생관, 즉 운명론적인 세계관을 갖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자신의 상황을 운명으로 받아들이고 체념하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별의 원인은 두 번째 조물주의 탓이다. 그리고 자신의 탓도 있고 조물주의 탓이다 라고 이렇게 자기가 생각하는 겁니다. 자, 이제 중략이 됐고요. 이제 결사 부분으로 가봅니다. 이제 본사가 이제 많이 빠졌고요. 결사 부분. 이제 을이 죽어서라도 임의 곁에 가고 싶다며 변함없는 사랑을 드러내고요. 갑은 비가 되어 님의 마음을 적시라고 위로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무엇일까요? 자, 을녀가 헛된 일입니다. 이님이 어디 갔습니까? 이 얘기네요. 꿈결에, 그러니까 꿈을 꿨는데 이제 사라져 버렸네요. 그죠? 예, 꿈을 깨고 나서 일어나 앉아 창을 열고 밖을 바라보니 뭐가 나타났어요? 어여쁜, 여기서 어여쁜은 가엾은, 불쌍하네요. 그림자가 날 따를 뿐이로다. 날 쫓을 뿐이로다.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임금 곁에 머물 수 없는 상황을 갖다가 현재 탄식하는 장면이고요. 또 임없이 홀로 남겨졌잖아요. 그 쓸쓸함이 지금 강조되는 장면입니다. 그러니까 탄식과 쓸쓸함.
또 임금 곁을 떠나 홀로 지내죠. 임금을 그리워하죠. 또 꿈속에서 임을 잠시 만났지만 꿈에서 깼죠. 쓸쓸한 감정을 간접적으로 표현한 그러한 표현 방식이기 때문에 이 부분이 상당히 시험에 잘 나옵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돼요. 이 그림자는 바로 이제 시적 화자의 분신이 될 수가 있죠. 차라리 극단적이죠. 예. 스여디어 죽어버린다는 얘기입니다. 낙월, 떨어지는 달빛이 되어서, 그러니까 죽어서도 임금에 대한 뭡니까? 충정을 버리지 않겠다는 거죠. 일편단심인 거예요. 님 계신 창 안에 반드시, 반드시라는 건 환하게 비추리라, 뭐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만날, 죽어서 다시 만날 그 소망, 화자의 변함없는 사랑, 이걸 맹세하는 거고요. 을녀의 결심이 지금 드러났고요. 임과 만날 수 없는 절망적 상황에서도 어때요? 죽어서라도 임의 곁에 머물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간절한 의지가 드러나 있고 임에 대한 변함없는 사랑과 애정을 드러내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중요합니다. 여러분 마지막 부분들이. 자, 그랬더니 이제 마지막에 이제 갑녀가 나타나는데요. 마지막에 이제 뭐라고 하냐면, 각시님, 다른커녕 군준비나 되세요. 뭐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의 의미는요, 보조적인 인물인 이 갑녀가 첨가하는 말이에요. 주도적인 인물이 사설을 했지 않습니까, 을녀가? 거기에 작가 의식을 강조한 닫힌 대화체의 특징을 엿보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한 주인공이 이제 주도적으로 나가는 겁니다, 이야기. 그리고 보조적인 인물은 첨언밖에 못해요. 그러니까 닫힌 대화체인 겁니다. 동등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보조적 인물인 이 갑녀가 뭐라 해요? 구준비나 대사예요라고 하는 것은 작가 의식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작자 의식을 이야기하기 때문에 결국은 닫힌 대화체가 되는 겁니다. 또 시조 종장의 음술과 동일합니다. 3, 5, 4, 3으로 끝나잖아요. 뭐 한 글자가 좀 더 남았습니다만 정격가사의 특징, 일반적인 시조 종장의 음술과 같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거를 정격가사라고 하고요. 갑녀의 조언으로 마무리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아셨죠? 네. 그래서 두 여인의 대화 전개 양상을 한번 살펴보시면요. 갑이 질문했죠. 을이 답변했죠. 갑이 위로를 해줍니다. 그리고 을이 하소연을 다시 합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에 을이 결심하고 갑이 조언을 해주는 이러한 대화 전개 양상으로 전체적으로 흘러간다라는 거를 기억을 하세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페이지에서 여러분에게 또 전달된 중요한 내용들이 있거든요. 끝까지 지켜보세요. 자, 낙월과 구준비가 이제 시험에 아주 잘 나오는데요. 이제 화자가 임에게 자신의 사랑과 그리움을 전달하는 매개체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시험에 잘 나오고요. 이 낙월과 구준비를 꼭 비교하셔야 됩니다. 낙월은 말 그대로 떨어지는 달이고요. 구준비는 오랫동안 내리는 비거든요. 그러니까 낙월이라는 것은 이제 소극적인 사랑입니다. 그리고 시각적 영향만 주잖아요. 그러니까 눈을 감고 잠을 자면 어때요? 무력하죠. 그렇죠? 또 멀리서 잠깐 임을 비추다가 사라지는 그런 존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임에 대한 영원한 사랑과 임과 함께할 수 없다는 절망감도 들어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력감, 절망감, 소극적 이런 거. 그 다음에 임이 계신 곳을 멀리서만 보잖아요. 잠깐만 보잖아요. 그러니까 수동적인 거죠.
구준비는 뭐냐면요, 임 가까이 다가가는 적극적인 사랑을 하라는 얘기입니다. 우리 그 갑녀가요. 그래서 시각적인 것 말고도 청각적인 게 있죠. 소리가 있죠. 그러니까 님이 눈을 감고 자더라도 청각적인 그 이미지에 의해서 자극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님의 옷을 적시고 가까이 갈 수 있는 존재다. 그리고 그립고 애타는 마음을 좀 더 적극적으로 또 간절함을 내포하는 그런 시어가 구준비라는 거예요. 그래서 님의 옷을 적시려면 오랫동안 가까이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능동적인 시어가 바로 구준비다. 그래서 요 두 개를 정확하게 좀 구분을 하시면 훨씬 더 좋겠습니다, 여러분. 자, 그 다음에 이제 작품의 화자를 여성으로 설정한 이유와 그 효과를 알아야 되는데, 우리 김소월의 진달래꽃들도 그렇지 않습니까? 예, 바로 이 전통시의 이제 계보가 바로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탄핵을 받고 낙향에 있던 작가, 그렇죠? 자신의 어떤 지극한 임금에 대한 그리운 심정, 영구인 심정을 여성 화자의 의지에서 표현한 겁니다. 그렇죠? 즉, 님의 사랑을 받지 못한 여인이 자신의 애틋하고 절절한 심정을 지금 뭡니까? 하소연하는 방식을 한 겁니다. 그래서 여성이 등장한 거고요. 이 사랑이란 인간의 보편적 감정에 호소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독자의 폭넓은 공감대, 이걸 형성할 수 있고요. 자신의 의도를 보다 효과적으로 전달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남자 작가가 여자로 등장하면 학생들이 간혹가다 놀라는 경우가 많아요. 김소월 시인도 남자라고 그러면 깜짝 놀라는 학생들이 꽤 있거든요. 예, 그런 경우입니다. 근데 이걸 몰라서 그런 거죠. 그렇죠? 예, 이렇게 해서 효과적으로 전달하는 방식이 바로 이런 구성 방식 설정한 이유가 되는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이들의 이제 대화, 그렇죠? 서로 대등한 비중으로 좀 이루어지지 않고 한 인물이 어때요? 사설 작품의 대부분을 차지하죠. 을녀가 그 대화를 주도하고, 반면 이제 갑녀 같은 인물은 어때요? 질문만 간간히 하고 사설을 이끌거나 상대방에게 덧붙여 첨언 정도 하는 보조자지 않습니까? 이러한 대화체는 뭡니까? 주도적 인물의 사설은 작자의식을 드러내고 보조적 인물은 작자의식을 강조하는 역할밖에 안 해요. 그래서 어느 정도 통합된 주제가 나타나지 않습니까? 이러한 대화체를 이제 닫힌 대화체라고 합니다. 그래서 출제가 됐기 때문에 다시 한번 설명하시는 거예요. 작가는 이제 정책 반대 세력에 의해 임금 있는 조정을 떠난 상황이죠. 그래서 자신의 태도와 정서를 닫힌 대화체를 통해서 드러내고 있는 거고요. 이를 통해서 작가는 자신이 처한 상황에 대해서 스스로 자책하고 있는 겁니다. 자신을 스스로 꾸짖는 거예요. 그래서 나아가 이를 자신의 운명으로 받아들이고 있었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한 임금 곁에 머물 수 없는 이 절망적인 상황에 대해서 탄식하고 임금에 대한 변하지 않는 이 충정을 드러내고 있음을 우리가 이 작품을 통해서 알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우리 가사 정철의 속미인곡을 공부했고요. 예, 제가 올려드린 정철의 관동별곡도 있으니까 그것도 한번 살펴서 비교해서 보시면 더 좋겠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예, 질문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예, 고맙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